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티브 모드 한번 켜서 방송 찍어보겠습니다. 크리에이티브를 켜서 먼저 뭘 만들까? 먼저 무한맵부터 솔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월드 만드는 중. 소리 좀 킬까요? 들어오는 중. 시작. 어, 됐다. 어? 뭐 이런 게 있냐? 일단 돼지 고문 한번 시켜보겠어요. 돼지 고문 하는 거 쉽거든요. 돼지 나오고 끈 울타리. 어, 뭐야? 얘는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될까나? 아니야. 일, 이, 삼. 그러면 이걸 이제 올리고 돼지 생성한 다음에 끈 묶고 그러면 하고 <laughs> 돼지 고문. 이건 진짜로 제대로 된 고문이 아니지. 뼈소리도 아니죠. 내려오면 막 죽는다. 어, 씨, 나무!
<laughs> 자, 이럴까? 역시. 돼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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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되네? 어? 어. 불 타지 마. 불 태우면 어떻게 될까? 어? 어? <laughs> 돼지고기 됐어. 과연 이 돼지고기는 어떻게 될까? 그리고 산타, 제가 물고기 피시 계정에서 산타 그거 있었잖아요. 산타를 만든 비법은 과연 쉽습니다. 당나귀 한 두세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. 어른, 어른이어야 돼. 어른이어야 돼. 그러면 끈, 끈, 어. 끈. 이제 하면 날, 이런, 이런 식으로 날면 얘가 같이 날아가요. 한 명은 떨어졌으니까 포기. 두 명이면 되겠다. 두 마리. 두 마리가 딱 적당한 것 같고, 이렇게 하면 당나귀들이 진짜 그 저를 끌고 가는 것처럼 하, 그 달리고 있습니다. 전 지금 뒤로 가고 있죠? 앞으로 가면 애들 다 줄, 줄 끊어져서 밤이 되기를 기다려볼까요?